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 절 ταῦτα ἐστιν τὰ κοινοῦντα τῶν ἀνθρώπων, τὸ δὲ ἀνίπτοις χερσὶν φαγεῖν οὐ κοινοῖ τῶν ἀνθρώπων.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들이다. 그리고 그러나 손을 가지고 씻지 않은 손을 가지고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 먼저 ταῦτα가 주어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these οὗτος의 복수 형태입니다. 그리고 중성 주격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어떠한 것들이냐면 사람을 더럽히는 것들이다. 앞절에서 예수님께서 마음에서 나오는 살인, 간음, 악한 생각, 음란, 신성모독 이러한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들인데 κοινώ에서 분사 형태입니다. 그래서 κοινόν이 분사 중성 주격인데 여기에서 ὄντος, ὄντι 그리고 ον 복수 형태는 ὄντα 형태로 되는데 문제는 여기에서 축약이 발생합니다. κοινώ에서 κοινῶν 중성 어미가 붙게 되는데 이 두 개가 축약이 되면서 οὖν으로 바뀌고 circumflex 악센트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οὖν 어미가 왔고 circumflex 악센트가 왔습니다. 그래서 요 오미크론 오미크론이 다 축약이 되면서 운, 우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사람을 더럽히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는 그러나 τὸ φαγεῖν 부정사입니다. 부정사는 중성 관사를 취하는데 먹는 것은 φαγεῖν은 ἐστίω의 제이부정과거 형태입니다. 그래서 제이부정과거 infinitive 부정사인데 먹는 것, 그것은 씻지 않은 손을 가지고 먹는 것. νίπτω는 씻다입니다. 그리고 아가 붙게 되면 어떠한 것이 부족하다 또는 어떠한 것이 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씻지 않은 손을 가지고 여격이 쓰여서 instrumental 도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씻지 않은 손을 가지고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더럽히지 않는다입니다. 그냥 더럽히지 않는다, 못한다, 할 수 없다 이러한 말이 들어가려면 δύναμις 이러한 δύναμαι 동사가 들어와야만 합니다. 여기에서 χείρ는 손이라는 제삼격 명사입니다. 이 병, 명사 변화는 K, ρος, χειρί 그리고 χεῖρα 복수 형태는 K, 레스, 케이론, 그리고 케르신입니다. 그리고 케이라스.